오케이. 포켓몬 확장팩 들어가자. 내가 한번 받았거든? 어저께 열려가지고. 근데 양이 그렇게 많지 않던데? 셰레비가 개사기? 셰레비 딱 봐도 개사기 아니야? 그리고 프테라는 나는 이거 잘못 읽었는데 걔가 나오면은 모든 애들이 진화를 못할 줄 알았는데 배틀필드에 있는 애만 진화를 못하더라. 그래서 별로 의미가 많이 없는 것 같고, 셰레비는 붙이면 붙이는 대로 계속 올라가니까 일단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좋던데? 돌 엔진에 딱구리 괜찮은 것 같은데? 돌 엔진으로 맞고 딱구리 키우고 이렇게 나왔어요. 30 몇 팩 깠어. 없는 게 좀 있어. 갸라도스 EX 없고요. 셰레비 하나 나왔어 나. 아, 지금 셰레비가 강해가지고 땅이 약하구나. 셰레비랑 뮤츠가 해먹고 있어. 그리고 석판이 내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비 99 자마슈. 아, 이거 있는데. 아니, 많이 나오면 좋긴 한데. 아, 나왔다! 환상의 석판! 초 포켓몬이라면 패로 가져와. 아니라면 뒤로 보내. 이러면 결국 확률이 결국 어찌됐든 올라가. 아, 앞에서 뒤로 보내는 게 안 돼? 벤치에서 거기로 가는 거구나. 없는 곳에서 보내주면 안 되나? 없는 곳에서 보내주면 좋은데. 그럼 사기지? 사기 쓰면 안 돼요? 갸라도스. 어때 됐네. 처음부터 나왔다는 거는 축팩? 아, 마샤도. 아니, EX가 나와야지. 저는 특일이 자꾸 나와. 짜증나게. 빨리 까주시면 안 돼요? 이거보다 어떻게 더 빨리 까? 샤로다. 아, 이거 사기야. 샤로다. 아, 셰레비가 두 배가 되니까 안 되겠다. 제 파일 한번 보실래요? 제가 꾸민 파일. 정말 이상해. 각종 이상해를 모아놨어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영감이 떠올랐어요. 삐개추, 시궁찍찍이. 시궁찍찍이만 모아야지. 피카츄, 라이츄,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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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엄청 많은 피카츄들이 있어요. 아, 뮤쭈도 있다. 뮤쭈도 G인가? 뮤쭈는 G 아니잖아? 뮤만 G지. 환상의 G. 뮤 G 아니에요? G 아니야? 알았어요. 어이없다. 얘는 G 맞죠? 쭈쭈군단. <laughs> 활화르바, 마디네, 피존. 아, 아, 4개인가 되는데. 이게 나와도 쓸모가 없다는 거야. 계열받아. 아니, 이렇게 뽑았는데 아직도 없는 게 있어. 갸라도스 EX 없고요. 라이쭈 없고요. 내가 쉐레비를 뽑아야 돼요. 쉐레비. 아니, 원래 10팩은 잘 안 뜨는 것 같아. 10팩은 진짜 꾸진 것 같아요. 잘 뜨던데? 10팩이라서 안 뜨는 거거든? 하나씩 하면, 시간 들여서 하나씩 하면은 더 잘 나오거든? 아, 마샤도 싫어. 미친 새끼야! 왜 이렇게 자꾸 중복으로 주지? 쟤야! 아! 아니, 안 나온 것도 있는데 왜 이것만 계속 나오는 거야? 안 나온 것도 있는데 어떻게 이게 특정 카드만 왜 계속 몰려서 나와? 그만. 레파르다스, 딱구리, 샤미드, 샤롯데, 데덴네, 마샤도 그만. 야도뇽, 야도뇽 그만. 어? 띵! 뭐야? 축팩인가? 저 띵 소리 그동안 한 번도 안 나는데 굉장히 귀중한 것 같고. 아, 그 뭉쳐있냐? 뮤가 나오면 또 뮤가 와르륵 나오네. 10팩째. 10팩째에서 떠야죠. 10팩째 저건 상관없어. 하나 더 있어. 크라운이 나오는 게 아니구나. 띵 소리가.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마샤도! 야조농 밀어내! 기세로 밀어내. 오케이. 셰레비 나왔어. 오케이. 그럼 내가 필요한 거 생각해보자. 셰레비 2개 나왔고, 뮤쭈덱에 쓰는 거 석판 나왔고, 끝났네? 나올 거 다, 아, 갸라도스. 갸라도스 EX 나오면 도감 완성. 몰아서 나와 자꾸. 애들이 이렇게 몰아있냐? 열받게. 현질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덕분에 포기한다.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현질 효율 개쓰레기 게임이에요. 아, 다이아몬드 3개 잡아먹으면서 막 마샤도 나오면 진짜 패고 싶어. 갸라도스 결국 못 뽑았어. 저 갸라도스 EX 3장인데 드릴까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추가합니다. 셰레비 2장, 주리비안, 샤비, 샤로다. 비주기 하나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데미지가 워낙 넘쳐가지고 상관없나? 한신 셰레비. 한신 셰레비. 일단 셰레비부터 돌려요. 패키지 확장팩 이름도 좀 이상해. 환상이 있는 섬. 놀라운 환상의 섬. 이게 심즈 스타일이지. 후공. 나와. 뮤쭈. 셰레비! 아, 셰레비야. 셰레비야. 이러면 조졌어요. 아. 나가시오. 게임이 너무 단순하고 변수가 없어. 맞아요. 약간 운명적인 게임이야. 그냥 당해야 돼. 주는 대로 조지고 주는 대로 이기고요.
뒤지시오. 아, 카운터들이 지금 나가시오. 그래도 세 판은 돌려볼게요. 세 판은 돌려보고, 아니 다섯 판은 돌려보고 개조할게요. 다섯 판은 돌려봅시다. 운이 극단적으로 없을 수도 있잖아. 다섯 판은 돌리겠습니다. 4개짜리. 두 개만 붙였는데도 썬더의 3개짜리랑 똑같아. 뒤지시오. 아, 깝스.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신출내기로. 근데 뭐 나가게? 어? 그냥 써? 너 참아야 될 텐데 차라리. 참지. 게임이 좀 약간 이거 좀 이상해졌다 이 게임. 그냥 오늘의 운세가 더 심해졌다. 카드 모으는 앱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게임 기능이 좀 추가돼 있어. 침착맨 포토게임 카드인가? 이거 걸리면 뒤졌다. 에너지 하나 빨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의 운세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아니 이게 게임 이상해. 2승 2패. 이것까지 하고 튜닝 하겠습니다. 5분의 2. 5분의 2 이상. 2, 3, 4. 끝났네. 회복약 하나만 발라도 됐는데. 제 생각에는 회복을 하나 빼. 이거 놀거든? 회복 하나 빼고요. 타타륜 하나 집어넣어. 전략적으로. 이게 쓰임새가 있어요. 그리고 회복약 하나 더 빼. 레드카드 하나 넣어. 자, 타타륜 자리는 상처약이고 레드카드도 상처약이야. 그러니까 상처약으로 대체 생각해서 뭐가 더 유리할지를 생각하면 돼요. 교대하고 붙이고. 아니네, 이걸로 때리네? 얘가 안 나왔나 봐. 아니면 얘가 나가면 다음에 셰레비가 잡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근데 나도 3분의 2가 터져야 돼. 또 운빨 대전이야. 젠장! 또 운빨 대전이야! 싫어. 난 이게 싫어. 너무 싫어요. 하나. 이겼지만 싫어. 난 이게. 비극이야. 전쟁은 비극이야. 이제 좋죠? 아니 난 싫어. 짜증나. 침착맨님 대충 덱리만 말씀하셔도 뭔지 아는 거 보니까 그 전까지는 좀 많이 했죠. 상대가 떠났습니다. 상대가 떠났습니다. 이게 속도가 안 돼, 이게. 이거를 그러니까 초련도 쓰고 여기다 붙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붙이고 다음에 70을 때리는 거지. 얘가 죽으면. 근데 여기 얘한테 붙이면은 뒤가 없어. 봐봐, 내가 보여줄게요. 초련. 못 죽이는 걸 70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음? 못 죽일 확률이 있잖아. 확률이. 굉장히 높긴 하지만 확률이 있잖아. 확률이 있으니까 마지막을 내가 못 맞추더라도 90으로 마무리 짓는다는 느낌. 확률이 있잖아. 충분히 이거는 근데 고민해볼 그거 같은데? 확률이 있잖아. 환신쉐레비 좋긴 한데 이거 좀 답답하다 게임이. 종수보다 못하면서 말은 많아? 그 말은 종수 아니면 나한테 어떤 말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종수만 뭐라 그래. 뭐야, 얘도 셰레비네?
잠깐만, 쟤는 후턴 쉐레비잖아. 얘가 더 벌레 같다. 여기서 나는 쭈리리리리비야 쭈리리리리리리비야. 아. 야, 이 X리야. 세 개 띄우면 되잖아. 또다시 사랑이라 부르지 않아. 아, 이슬이도 3번 5번씩 터지는데 내가 안 터질 이유가 있나? 하나, 둘, 셋. 아무 색깔 없이. 이게 전략이에요. 타타류는 올리면서 살짝 뒤로 빼서 민화를 2번 붙이고 팬다는 거. 0%와 8분의 1의 확률은 다른 거죠. 엄연히 달라요. 엄연히 달라. 그냥 세레비 터졌으면 끝이었어. <laughs> 고생했다. 세레비는 이제 이만큼 했으면 될 것 같은데? 후딘 덱이 좋을 것 같은데, 후딘? 일단 후딘을 넣어봅시다. 쉐레비가 4개 이상만 돼도 4, 32 따죠. 2개만 되면 못 따. 3개 이상 되면 따. 힐이 없어. 그 대신 힐이 없다. 이거 쓸 거면 이게 맞네. 신보러가. 강강약약 후딘. 한 평범한 후딘 덱이거든? 평범한 후딘 덱. 볼이 뒤로 가? 다음에 볼이 나올 거였는데 뒤로 보냈으니까 이득이네. 지금 에너지가 아예 없거든? 그럼 얘 하나 붙여도 시간이 좀 필요해. 그쵸? 그러면 나는 얘를 잡고 아무거나 하나 잡으면 되니까 킬리하면 버티긴 하네. 내가 때려. 60 데미지로 때리겠죠? 때리면 바꾸고 하나 붙이고 하나 붙여도 나를 못 잡아. 애초에. 얘 죽고 얘 루주라로 또 때리면 돼가지고. 아닌가? 안 쓰면 됐네? 그냥 얘를 그냥 잡을걸. 때릴걸. 때리면 됐는데 내가 잘못했다. 아무튼 할 필요 없는 플레이였는데. 아, 이러면 졌다. 두 칸이고 70이니까. 근데 비주기가 있다. 비주기를 생각 못했어 제가. 얘가 좀 애매한 것 같아. 석판이. 일단 갑니다. 일단 갑니다. 뭐야 이거. 전쟁 끝난지 모르는 거 아니야? 확장팩 나온지 모르는 거 아니야? 샤미드 덱인가 보다. 샤미드가 뭐지? 아, 물 붙이는 거. 뒤에 있는 거 물 붙이는 거. 아. 이걸 초련을 썼어야 됐어? 개같이 달라붙어가지고 1승하고 개같이 허무하게 1패. 이거 한번 쓰고요.
아, 좋은 거 맞아요? 안 좋은 거 같아 저거. 똥이야. 아니 왜냐면 초련이 아래로 가도 짜증나고 박연이 들어가도 짜증나고. 이미 다 나왔어, 그지? 다 나왔어. 이거 석판 쓸 이유가 없어. 석판 빼! 다음에 뿌려요. 루즈라로 패? 근데 얘가 비주기가 있으면 나 다음에 기회가 없을 수도 있는데? 루즈라 안 죽음? 아니 신보러를 내. 난 신보러 낼 거야. 이게 맞아! 어차피 비주기 붙이면 130으로 잡을 수 있어. 어차피 얘 죽으라고 그래. 초련도 다 썼어! 나는 차분하게 그냥 이거 올리기만 하면 끝이야. 죽고 싶어도 못 죽어! 나 얘를 제대로 쓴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3개 붙여주면 끝이야. 넌! 150이야 그냥 대놓고. 죽어. 석판 개구린 것 같아요. 아, 나 석판은 아닌 것 같아. 박사의 연구. 아, 나는 몬스터볼을 먼저 써야 된다고 생각해서. 놀잖아 몬스터볼이. 석판 쓰고 몬볼 쓰면 섞이는데 석판 꿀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몬볼 또 뒤로 가봐. 이러면 또 몬볼 뒤로 가면 어떡해. KC도 두 개 있긴 하지만 KC 나올 확률 2, 몬볼 2. 아무리 봐도 구리거든 난. 이거 아무리 봐도 구려요. <laughs> 석판이 뭐가 구려. 구린데. 그러니까 이 덱한테는 별로야. 뮤츠 덱은 뮤츠가 일단 깔리니까 가디안을 찾잖아. 백에 있는 가디안을 찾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격수가 진화를 해야 되고 뮤츠 덱은 뒤에 있는 서브가 진화를 하니까 구조가 난 다른 거라고 생각하는데. 알았어. 그러면은 박연하고 석판 있으면은 석판을 우선 써볼게요. 근데 이게 만약에 에너지 채우는 거야. 만약에 상처야 혹은 레드카드야. 또 딱히 쓸 것도 없어. 박연. 이러면 KC랑 박연 다 날라갔죠. 마티스가 없어. 후퇴랑 마티스가 없어. 이 덱에 비주기가 좋아. 신보러 석판 빼고 크리만 리프 어떤. 나도 그 생각이에요. 폴리 폴리 폴리곤? 아, 보고 한다? 폴리곤 자체가 개수레기 아님? 아니 한 장만 써. 어때? 한 장만. 아, 근데 난 이 폴리곤을 넣으면 초반에 잡히거나 하는 건 짜증날 것 같은데. 석판 하나 빼고 폴리곤 하나 어때?
근데 얘 폴리곤이 그 벤치로 가도 서치가 되니까 나는 나쁘지 않은 판단 같은데? 나쁘지 않은 선택 같은데? 캔카를 두면 리프도 한 장 넣어야 될 것 같은. 이러면 이제 얘는 압박이 하나만 잡혀도 죽으니까 요걸로 해서 때려도 문제고 안 때려도 문제고, 그러니까 얘를 죽일 수도 없고 하니까. 셰레비 뮤가 130 체력이라 현 메타에 좋은데. 맞아요. 그거 같아. 스업 비주기 초련은 증명을 했어. 이럴 때 그린 쓰는 거야. 그린 쓰면 되잖아. 힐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최대 체력의 증가의 효과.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만 합시다. 석판 어차피 하나 넣었으니까 폴리곤을 비주기로 쓰고 싶어. 폴리곤이 나왔는데 이게 비주기라고 생각해서 한번 해봅시다. 그냥 바꾸면 되잖아. 아니 보고 아직 그 폴리곤하고 그 석판의 어떤 효능을 맛을 못 봤잖아. 신보러랑 리곤이 나왔어. 이게 원래 비주기여야 돼. 그쵸? 원래는 이게 비주기야. 안 썼다면 얘를. 하지만 나는 처음부터 이걸 즐길 수 있어. 자, 누린다. 윤겔라가 나와. 그러면은 어차피 윤겔라 있으니까 아무것도 변하는 건 없어. <laughs> 지금 변하는 건 없지만 누린다는 그 기분, 내가 모든 걸 컨트롤할 수 있다는 기분을 누릴 수 있어. 일단 만족도는 높아. 몬스터볼을 하면은 바로 뒤에 있는 녀석을 뽑을 수도 있으니까 두 번 누릴 수도 있습니다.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네. 그럼 이거 하고 하자. 석판. 아, 석판이래. <laughs> 몬볼 뽑았는데 석판 이지랄. 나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 왜 이런 <laughs> 같은 게임을 계속 해야 되는 거지? 때리면 방귀 소리 나는 이 <laughs> 게임을. 수독. 질뻔. 나 알았어. 폴리곤 빠지는 거 인정하실 거예요. 꺼져. 석판 꺼져. 필요 없어. 크리만. 크리만. 그리고 여기서 심 보지마. 하나만 봐. 깔끔한 것 같거든. 나 이게 좀 섹시하잖아요 지금. 크리만 두 개로 딜 보조해줘서 우리가 비주기를 왜 써? 딜이 조금 모질랄 때거든. 크리만으로 딜 보조를 당연하게 해주면서 시간도 끌어주면서 약점이 없으면서, 약점이 없으니까 얘가 나가면서 마무리를 줄 수 있고 서로 시너지가 좋은데 탱커를 3개 정도 집어넣으면 이쁘거든요. 지금 이렇게 탱커 3개를 집어넣고, 그치, 리프를 넣어야죠. 리프를. 리프 한 장은 무조건 쓸 수밖에 없어요. 리프를 이렇게 되면 이거 진짜 이거 물건일지도 몰라. 이거 지금 좀 이 느낌이 나 좋거든? 석판은 대체 왜 안 넣음? 그 석판충들은 뮤쭈덱 하는 대로 가세요. 근데 포켓 방송이 없기 때문에 여기밖에 갈 데가 없을 거예요. 억울해도 선택지가 없다. 너희는 포켓 방송을 보려면.
코이만. 그리고 케이씨는 하나만 냅니다. 왜냐? 루주라와 신바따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아껴줍니다. 이거 너무 든든하다. 그죠? 너무 든든하죠? 이거 스타트가. 크리만 버털불 덱 하면 갉아먹는 덱 누워서 이김. 근데 요즘은 갉아먹는 덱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크리마는 그냥 초반에 쓰고 버려야 되는데 얘한테 되게 대단한 놈인 줄 알고 후반까지 같이 가면 조지는 거야. 얘는 그냥 기본 그냥 딱 거기까지야. 기본 주제 좀 하는 거지. 후반 가서 나중에 다 공부했는데 얘는 초등학생이야. 초반에 초등학생인데 좀 덩치가 큰 초등학생이지. 애들 다 성장해가지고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 가는데 초등학교인 채로 그 스펙으로 옛날에 좀 잘 나간 스펙으로 밀어봤자 안 돼. 너더가스 바꿔줄 수 있어요. 너더가스. 질뻑이 대신 쓰는 건데요. 이 자식이. 독만 묻혀야 되겠죠. 이 자식은 지금. 그러니까 이게 크위만의 힘이에요. 30 데미지를 억제하는 효과 때문에 이 자식이 초반에 있어서 체력이 150, 130 정도의 기대값을 주는 거예요. 못 때리죠. 사실은 여기다 붙여야 되는데 뒤에 붙였죠. 못 때려. 근데 후퇴 비용은 2밖에 안 돼. 약점도 없어. 뭐 하는 자식이야 너. 드래곤인데요. 다 나왔어. 이 안에 윤겔라가 두 마리야. 윤겔라 둘, 몬스터볼 하나, 리프 둘, 그리고 스피드업 하나. 개 같다 이거예요. 윤겔라가 3분의 2, 리프 하나, 윤겔라 둘. 지금 교과서를 못 받았어. 중학교를 가야 되는데 초등학교 6학년 교과서를 못 받았어. 공부를 못해 지금. 아, 교과서가 늦게 도착을 해서. 그러니까 내가 이게 왜 좀 애매하냐면은 졸라 극단적이야. 졸라 수동적이거나 졸라 상대방 에너지를 보고 딜을 들어가. 그러니까 그냥 묵묵히 때리는 놈이 없어. 다 기회주의자야 보면. 그러니까 얘가 답답한 거야. 이 덱이 좀 이상한 이유가 기회주의자밖에 없어. 그냥 묵묵히 자기 딜 하는 애가 없어요. 조건 상관없이. 다 어떻게든 조건 맞춰가지고 최대 이득 보려고 하는 놈들밖에 없어. 캔카 같은 놈이 없다는 거야. 너가 <laughs> 그런 애만 모았잖아. 루주라는 넌 빠져야겠다. 루주라가 진짜 애매하다. 얘도 조건을 타버리니까 루주라까지 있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너 가라. 이거 주도적인 애가 한 명 있어야 될 것 같아. 캔카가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아. 딱 이거. 이게 이쁜 것 같은데? 신보러에다가 탱커 딱 3개 넣고 그 사이에 얘 크고 윤겔라 후딩이 있으니까 그냥 갑니다. 라프라스. 나는 speed up을 하나 써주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이거를 그냥 하기에는 얘가 좀 체력이 좀 부실하고. 오케이. 초련 써도 돼요. 어차피 얘로 때리려면 다시 불러야 돼서.
크리만을 왜 써? 크리만을 왜 쓰냐고. 완전체 탱커가 있는데. 기존의 덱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 리프와 신보로 정도가 달라. 이게 열받아. 나도 더 누리고 싶은데, 신카드를 누리고 싶은데 speed up을 뺄까 하나를? 리프를 두 개 쓸까? 억지로. 왜냐고? 신덱 누리고 싶어서. 막판하고 끝내겠습니다. 엔티고리 얘가 약간 정직한 녀석. 아, 너도 불캔카. 불캔카구나. 오케이. 10점. 근데 나는 너를 죽일 수도 있어. 난 지금 너를 죽일 수도 있어요. 이게 캔카가 이게 압박적이라는 거야. 이게 압박적이에요. 캔카 넣으면서 갑자기 되게 혈이 뚫렸어. 그치? 뽑았어! 뽑았어! 아니 몬스터볼로 두 개 뽑은 다음에 거의 없는데 지금 여기 덩어리들이 <laughs> 있다는 거 아니야. 진화 덩어리가. 석판이 어떻게 이게 터졌을까? 이래도 석판 안 씀? 자, 뮤쭈, 뮤쭈, 가디안, 가디안 깔린 상황에서 석판을 썼어. 두 번. 기대값은 4마리였어. 근데 그걸 뽑았어.